이거 완전 이건 더블 체크
아니, 그건 아니고
그렇죠, 그렇죠.
하시는데요?
어, 나는 인정해.
네?
인정하고 아, 그럴 수 있겠다. 왜냐하면 사실은 요즘 뭐 흔히 그런 얘기를 하잖아. 아이돌 아이들이 뭐 나와서 연기를 하면 발연기다 뭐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나는 그 부분을 사실 나쁘게 안 보거든.
아, 예.
분명히 그 친구들도 지금 내가 갖고 있지 못하는 어떤 그 감정을 표출할 때가 있다고. 난 그런 걸 보면은 아, 그 참 저런 것도 쟤네들은 하는구나 라고 인정을 해주지. 그렇다고 해서 내가 못하는 걸 걔네들 했다고 그래서 뭐 되게 기분 나쁜데 그렇지는 않거든.
아니, 그거보다는요. 그러니까 형님이 야, 이 선, 이 부분에서 감정선을 이렇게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랬는데 아닌데요?
바로 그, 그거예요. 그예요.
이런 거예요.
그 선배님 그거 아닌데요?
음.
선배님 이렇게 하지 말고 저한테 좀 맞춰주세요. 제가 이러면 어떡하시겠어요, 기분이.
이럴 때 어떠세요?
아, 그럴 경우에
네.
네.
음.
뭐 그럴 경우에는 기분이 나쁘지.
형 체크.
<laughs>
형 체크. 당첨.
어, 그럴 수도 있겠구나.
형님 체크해요.
네.
당연히 체크죠.
자, 해당되는 개수 본인이 몇 개 체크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. 뭐 없는 것 같은데 하나도 체크가 안 됐거나 하나까지 체크가 된 분 계시나요?
세 개.
저 한 개 반.
오.
예. 그다음에 두 개에서 네 개까지.
음.
저 네 개. 세 개.
네 개.
하나, 둘, 셋, 넷.